전아,
아, 엄마, 아빠 영상 찍고 있어?
아이고 아파요.
아,
아이고 아파요. 아이고 아파요. 걱정돼? 응? 걱정돼? 지금 주원이는 구내염이란 병에 걸렸어. 그래서 지금 이 지금 입안에 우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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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안에 수포도 있고 지금 열도 많이 나요.
나도 예전에
우여, 아이고 눈물 흘려. 우여 우여 우여. 알았어 알았어. 응. 아이고 이 없어 없어.
아, 나 월요일날 잘 볼 수 있을까?
응?
이래가지고, 어?
응. 응.
아, 이 상태로 어떻게 봐.
응.
나 못 봐. 못 보겠어.
우여 누구야. 나 아파? 아이고. 야, 정말 수난의 날이다, 주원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누나가 이렇게 놀아주네. 아, 여기 손가락도 다치고, 그지?
응.
그리고 여기 눈도 다치고, 구내염까지 앓고, 우여, 우여. 아우, 발은 차가워. 손발은 차갑네.
여기 뜨고.
이것도 올리면 엄청 싫어하겠지?
내가 해. 얘 잡아.
응? 엄청 싫어하겠지?
그렇지만 해야 돼.
아, 근데 너무 확 하지 마. 솔직히 뭐 자지러진다. 천천히. 어우, 싫은가 봐. 어우, 싫은가 봐. 그렇게 펄럭펄럭 하지 마, 현아. 오히려 그러면 안 좋아.
어떻게 해야지?
살짝씩 더, 살짝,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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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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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요.
에라이 모르겠다.
우야. 우야, 누가. 우야. 누가. 애기들은 열이 많이 나면 이렇게 깔아지는데, 저는 지금 열이 많이 나가지고 한 번도 깔아진 적이 없거든?
40도인데.
근데 지금 깔아지고 있어.
헐, 맞아, 뭐야. <laughs> 오빠도 걱정되나 봐요. 봐봐요. 괜찮아. 잘 될, 나보단 낫다. 입원 안 하니.
이제 오늘 확장 받았으니까 한 5일 동안은 좀 고생할 거야.
아, 나 월요일날 어떻게 봐.
주원아 힘내. 우야, 하고 아파요. 주원아 힘내.
아빠, 물 좀 주자. 잠깐 물 갖다 줄게. 물 줄게, 물.
나 도 진짜 많이 그냥 도 한 번도 안 했어.
이제 수포 생기기 시작했어, 입에.
그러니까 여기 하나 있던데?
이야, 주원아, 이제 빨리 낫자, 알았지?
나보다 심하네.
가봐. 아니, 내가 이쪽. 진짜 여기, 봐봐, 여기 목에 나 봤어?
알아, 봤어, 아까.
하얀색 봤어? 응.
여기 이빨 옆에도 있던데?
응, 그러니까 다 있어.
하얀 색깔?
많이 있어? 혹시? 나 거기밖에 안 봤는데.